숏컷이 나한테 찰떡은 아니다라고 나왔다.
언니가 너무 정면으로 나오나? 네, 이렇게 있을게.
네, 그래서.
오늘은 추워서 나가기 싫어요. 제가 지금 살이 거의 한 이제 이 킬로그램 좀 넘게 빠졌거든요. 저는 절대 다이어트를 하지 <laughs> 않았습니다. 인간의 삼 대 욕구가 있잖아요. 전 그중에 수면욕이 가장 강할 뿐이에요. 피곤하면 먹는 것보다 자는 걸 우선시하기 때문에 먹고 자시고 할 거 없이 그냥 기절해버리기 때문에 뭘 섭취를 안 하니까 살이 자꾸 빠지는 건데, 엄마는 제가 이제 몸매 관리한다고 자꾸 안 먹는다고 생각을 해요. 곧 설날이니까 저희 엄마가 저 살 빠지는 걸 진짜 혐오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살이 좀 많이 빠졌다, 놀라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엄마가 그걸 또 고새 아빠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저 또 어제 아빠한테 한참 혼났어요. 그런 식으로 관리하면 어, 될 것도 안 된다고. <laughs> 사람이 밥을 먹고 밥심으로 살아야지 왜 그런 식으로 사냐면서 또 혼났습니다. 힘든 걸 어떡해. 밥 먹을 힘이 없는데 어떡해. 입맛이 없는 걸. 살 빠지는 데는 첫 번째 마음고생이고요. 두 번째 몸고생입니다. 그걸 제가 작년에 첫 번째를 했고요. 올해 두 번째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저 머리 자르러 갈 거거든요. 저 머리 많이 길지 않았어요?
아, 쇼컷일 때부터 머리를 기르면 허쉬컷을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을 엄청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머리 자르기 전에 컨설팅을 한번 받아보고 결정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유튜버 레어리님의 컨설팅을 받아봤거든요. 기가 막히게 허쉬컷이 제일 잘 맞는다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. 역시 저희 직업을 가진 분들은 본인에 대해 너무 잘 알고 있어. <laughs> 제가 시집을 다 읽고 새로 읽고 있는 책은 세일즈맨의 죽음입니다. 제가 이거를 대학교 때 읽었던 책으로 기억을 하는데 이게 과제로 읽었어가지고 내용이 자세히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다시 한번 읽어보고 정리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구매해가지고 다시 읽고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약간 연극식으로 쓰여진 책들이 좀 재밌어요. 제가 직업이 이래서 이런가? <laughs> 좀 재밌어요. 샵에서 썼던 그 색상을 구매했습니다. 얘는 제로 벨벳 틴트 스파이시 넛 컬러고요. 이런 색상입니다. 제가 브러쉬로 발라서 좀 연하게 발렸고 그냥 이걸로 바르면 진짜 그 맥 칠리 색상이랑 비슷해요. 저 쇼컷에서 시작했는데 이 년하고도 조금 더 지났으니까 얘 진짜 많이 자랐죠. 아빠한테 혼났다 했잖아요. 살 빠져서. 지금 얼마나 빠졌냐면 저 지금 안에 그 웜테크를 입었거든요. 근데 지금 바지가 요만해요. <laughs> 이게 지금 장난이에요? 이 사람들이 제 속옷 다 볼 수 있을 정도인데 이래서 아빠한테 혼났어요. 허쉬컷이 어떨지 매우 기대가 되는군요. 다녀오겠습니다. 색상이 잘 안 보이는데 레드 브라운으로 염색을 하고 허쉬컷을 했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실은 염색하면 좀 가벼워 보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좀 세졌어요.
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머리가 길어져서 좀 무거워지는 느낌이 싫어가지고 일부러 좀 가볍게 쳐달라 했거든요.
일반 카메라에서는 머리가 블랙 같고 아이폰에서는 약간 레드 같은데 실제로 자연광에선 진짜 레드예요. <laughs> 근데 시간이 지나면 레드는 빠지고 브라운만 남는데. 제가 오늘 새벽 두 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아홉 시 반인데 아직까지 잠을 못 잤거든요. 새벽 두 시에 일어나는 것도 miracle morning이겠죠? 잠을 못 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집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얼굴에 지금 선크림을 가득가득 바르고 걸으러 나가려고 합니다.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은 아닌데 제가 잠을 좀 편히 못 자는 걸 알고 낫아웃 같이 촬영했던 재광 오빠가 추천해준 방법이었어요. 생각이 많아지거나 좀 마음이 복잡해지면 그냥 걸으래요, 나가서. <laughs> 자, 아무 생각 없어질 때까지 일단 걸으래요. 그래서 재광 오빠는 오랜 시간 되게 긴 여정을 걷는 걸로 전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걸 한번 시도해보려고 나가보려 합니다. 이 죽일 놈의 miracle morning이었네요. Miracle night 아니냐고요, 새벽 두 시면. <laughs> 다섯 시 이십오 분 출발입니다. 한 시간 걸었어요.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산책로인데요. 여기가 봄에 오면 완전 다 초록초록 빛깔의 초록 동굴 같은 느낌이에요. 겨울에는 이렇게 가지만 앙상하게 남아가지고 밤에 오면 진짜 으스스하겠다. 두 시간째예요. 한강으로 왔습니다. 입춘이라 했는데 진짜 날이 포근해요. <laughs> 달리는 사람도 많고 따릉이 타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. 아, 힘들어. 잠을 못 자고 걸어가지고 귀가 지금 멍멍해요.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 <laughs> 귀에서 다시 이렇게 막 윙윙윙 거리면서 들리는데 좀 쉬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잠깐 앉았어요.
세 시간 만에 도착. 잡생각은 모르겠고 열나 힘들어요. 세 시간을 걷고 집에 와서 두 시간 반을 잤습니다. 결론적으로 오늘 다섯 시간 반 잤어요. 그래도 아까보다는 몸이 좀 개운하고, 이게 오래 걸어서 머리가 막 맑아진다거나 잡생각이 없어진다는 잘 모르겠고 몸이 되게 힘들다고 여러 곳에서 신호를 막 보내는 느낌이었어요. 어, 이거는 빨리 가서 쉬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몸이 <laughs> 더 이상 못한다고 발악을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이긴 했는데, 그러고 와서 자니까 훨씬 몸의 긴장도 풀어지고 편안하게 잠을 잤던 것 같아요. 엄청 포근하고 날이 좋은 거예요. 컨디션이 괜찮았다면 밖에 카페라도 가가지고 커피 한 잔이라도 하고 싶었는데 차마 그럴 여유는 없어가지고 얼른 집에 들어와서 기절했습니다.
어때? 근데 나 머리 바꾼 거? 객관적으로 얘기해봐.
괜찮아.
끝? 아, 조금 디테일하게 말할 수 없어?
괜찮다. 디테일하게 어떻게 말해줘?
진짜 넌 글렀다.
<laughs>
컨설팅을 내가 받았잖아? 나 같은 직업인 사람들은 우리한테 잘 어울리는 게 뭔지 너무 잘 알고 있잖아. 실은 쇼컷일 때부터 계속 허쉬컷 하고 싶다고 얘기했었잖아. 기억 안 나지? 내 말을 귀담아 들어주는 사람은 우리 민영 언니밖에 없어. 연기해주는 선생님이랑 막 얘기하면서 컨설팅을 받아보는 게 어떨까 이러면서 해가지고 컨설팅을 받은 거였는데 너무 당연하게 이렇게 나온 거야. 근데 또 오히려 쇼컷은 나한테 왜?
난 쇼컷은 안 했으면 좋겠어, 이제. 또 보고 싶진 않아.
내 쇼컷을 좋아하는 사람은 엄청 많은데?
지머리 아니라는데. 대리만족. 나 그렇게 막 철떡이라는 생각은 사실 안 들어.
어, 진짜? 쇼컷이 나한테 찰떡은 아니다라고 나왔다?
그래. 딱 얘기하잖아, 내가. 그 말 바로 얘기하잖아, 지금.
내 지 말은 다 맞대.
아니, 아니. 아니, 방금 내가 얘기했잖아, 근데. 얘기했는데 그 사람 똑같이 얘기했네.
민영 언니나 동호 오빠 같은 경우는 나한테 찰떡이라고 하잖아.
내가 얘기했지.
아, 진짜 민영 언니랑 같이 얘기해야 돼, 이거.
아, 아, 해도 되는데, 반반하게 생긴 애 다시 쇼컷 잘라놓으면 다 괜찮다니까?
에이, 안 어울리는 사람도 있지. 우리 직업 가진 사람들은 우리가 뭘 해야 예쁜지 이미 엄청 잘 알잖아. 그리고 우리는 스타일도 이것도 입어보고 저것도 입어보고 메이크업도 이거 바꿔보고 저거 바꿔보니까 나한테 어울리는 메이크업이나 어울리는 스타일이나 어울리는 헤어나 이미 너무 잘 알잖아. 그러니까 그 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.
그럼 왜 했어?
아니, 혹시나 다른 게 나올까 해서 해봤어. 근데 그게 아직 나는 못 받았는데 북으로 온대. 촬영을 해. 헤어 변신을 해야 돼. 그러면 참고할 만한 포트폴리오가 생긴 거는 좋은 것 같아. 일반인들한테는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한 게 엄청 귀여운 이미지인데 되게 섹시하게 다니는 사람들이 있고 되게 manish한데 귀엽게 다니는 사람이 있고, 근데 우리 눈에는 보이잖아. 근데 자기들은 모르는 일반인들이 엄청 많지. 그런 사람들은 컨설팅 받으면 매우 좋을 것 같긴 한데
너가 mannish 했을 때가 있던 것 같아. 네가 그래.
성격이 좀 바뀌긴 했어. 근데 약간 나이 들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해.
그,
이게 이제 내가 쇼컷을 한다면 지금까지 했던 쇼컷은 안 할 것 같아.
난 너가 작품에 들어와서 쇼컷이 필요하지 않는 이상은 안 했으면 좋겠어.
아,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는 안 하지. 이제 작품이 없는데 내가 갑자기 쇼컷을 할 이유는 없지. 가져와.
아,
아, 내가 가져올게. 내가 가져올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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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얘 그거 안 움직이는 거 봐.
아니야, 난 와야 되는데.
저 지금 손을 다쳤거든요. 난 움직일 생각이 없어. 나만 온 것 같은 샷. <laughs> 근데 진짜 엄청 맛있게 생겼다. 그치, 맛있다. 응? 그래서 레어리의 컨설팅은 저희 같은 직업에게는 비추. 근데 아직 자기 스타일이나 이미지를 모르겠다 하는 일반인들에게는 추천. 오늘 머리가 왜 이렇게 부시시하냐?